네, 안녕하세요. 베트남 hochiminh 사는 남자 이건입니다. 제가 지금 hochimin에 온 지 이제 오 개월 정도 되어 가는데요. 뭐 제가 예전에 겪었던 뭐 안 좋은 사건들, 그리고 또 hochimin에 살아가면서 좀 유용한 어플들 좀 몇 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어, 베트남에 온 지 이 개월 차 됐을 때였어요. 뭐 베트남 오기 전에 택시 사기 피해가 많다는 얘기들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안 당해야지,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이런 게 좀 많이 있었는데 제가 그런 피해를 당할 줄 몰랐습니다. 음. 한국 갔다가 베트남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한국에 일이 있어가지고 베트남에 공항에 딱 내렸는데 그때가 새벽 두 시인가 그랬어요. 그때 너무 피곤한 거예요. 제가 원래 그랩을 항상 쓰거든요. 그랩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베트남에서 쓰는 어플인데 이제 한국으로 치면 카카오택시랑 비슷하죠. 제가 그날 이 핀을 놔두고 와가지고 베트남 유심칩으로 못, 못 갈아 꼈어요. 뭐 물론 주변 사람들 빌릴 수도 있지만 너무 피곤하고 그리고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뿐이 없어가지고 일단 공항에 딱 나왔어요. 공항에 딱 나오면 뭐 새벽 두 시건 세 시건 거기는 사람들이 쫙 있어요. 엄청 많아요. 공항에 가보셨, 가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공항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무거운 짐을 끌고 이제 택시를 잡으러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택시를 잡으러 가는 길에 갑자기 어떤 남자가 다가와요. 그래서 그랩 필요하니? 그래갖고 아, 나 그랩 있다. 근데 지금 인터넷이 안 된다. 근데 자기가 그랩이래. 그래 그랩하고 똑같대요. 그래갖고 이거 핸드폰을 보여주면서 자기 그랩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뭐 사기 당해봤자 제가 몇천 원 차이 나겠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제가 항상 집에 가는 거리가 공항에서 저희 집까지 한 십만 동이면 가요. 십만 그 언저리인데 모르겠어요. 그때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뭔가 내가 이 사람한테 안 당해야지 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그랩이라고 하니까 믿었죠. 그래서 보통 공항에서는 그랩이 나가자마자 거기 차들 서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오는데 갑자기 저를 주차장으로 걸어가죠. 거기 차, 자기 차를 세워놨으니 어, 거기서 자기 차를 타고 이제 랜드마크, 저희 집이 있는 랜드마크로 가자 이래가지고 뭐 갔어요. 따라갔어요. 따라갔는데 아, 뭔가 좀 무서운 거예요. 갑자기. 그 전까지는 사람 많은 곳에는 괜찮았는데 주차장으로 걸어가니까 주차장은 또 껌껌해요. 잘 안 보여서. 네, 걸어가고 있는데 뭔가 불안해가지고 아, 내가 그래도 옆좌석에 타면 안 되겠다. 뒷좌석에 타가지고 이 사람이 무슨 이상한 짓을 하려고 할 때 나는 이 또 제가 특공무술을 좀 했기 때문에 <laughs> 뒤에서 이렇게 제압을 해야겠다, 이 생각으로 탔어요. 왜 그런 생각을 한지 모르겠는데 근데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정신이 좀 몽롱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래서 뒷좌석에 탔더니 갑자기 나보고 아, 뒤에 타지 말래요. 옆으로 오래. 그래가지고 아, 나 뒤에가 좋다. 뒤에 타겠다. 그러니까 아니래. 옆에 타래. 그래가지고 헉, 뭔가 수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나는 아니다. 끝까지 뒷좌석에 있어야겠다. 응, 이 속에 난 괜찮아. 나 뒤에 있겠다. 라고 뒤에 탔어요. 그래갖고 시동을 딱 걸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이제 공항에서 나갈 때 이 톨게이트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금을 한 얼마 정도? 만동인가 그런 것 같아요. 어, 만동을 내요. 만동을 이제 지불을 하고 나가야 되는데 보통 택시나 그랩 같은 거는 요구를 하지 않아요. 나중에 이제 계산할 때 그거를 청구를 하는데 이 사람은 갑자기 작은 돈 있네요. 리틀 머니 있냐. 그래갖고 왜 그러냐 하니까 아, 나갈 때 필요하다. 그래갖고 아, 그거는 제가 알고 있으니까 아, 알겠다. 그래가지고 지갑에서 이제 돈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아, 만 돈짜리를 찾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순식간에, 순식간에 제 돈을 탁 낚아채더니 자, 봐, 내가 찾아줄게 하면서 한 장 한 장 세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또 나는 갑자기 당황해가지고 그래도 뭔가 이거 사기일 것 같으니까 이렇게 눈을 부릅뜨고 쳐다봤어요. 자, 하나, 둘, 자, 만 원, 만동 이러는 거예요. 내 눈앞에 보이니까 어, 오케이 하고 돈을 다시 주는 거야. 그래서 받았어. 받아가지고 아무렇지 않게 지갑에 넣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차를 타고 막 가더니 아, 잠깐만 기다리래. 지금 차에 기름이 없으니까 자기 친구 차로 갈아타고 그리고 가래요. 그래가지고 아, 피곤한데 씨, 일단 빨리빨리 가달라고 빨리빨리 가달라고 해가지고 갔어요. 가가지고 다른 친구 차로 갈아탔어요. 그때도 무서우니까 이제 저는 <laughs> 뒷좌석에 탔어요. 뒷좌석에 타니까 그 친구도 옆에 타래. 그래갖고 아니 나는 뒷좌석이 좋아. 그래가지고 뒷좌석에 타가지고 이제 그 사람은 운전하면서 갔어요. 이제 가고 있는데 되게 친절한 거예요, 그 사람이. 막, 어, 너 한국인이냐? 어, 한국인이다. 비티에스 아냐? 어, 비티에스 안다니까. 자기 딸이 있는데 비티에스를 너무 좋아한다 하고, 어, 뭐 한국말도 좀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대화를 하고 기분 좋게 이제 숙소에 도착했어요. 그때까지도 몰랐어. 근데 아, 여기서 빠져먹은 게 이 사람들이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옆좌석에 타라고 한 게 자기들도 무서웠던 거야. 그러니까 신체 건강한 남자가 뒷좌석에 타니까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내가 택시기사인데 이렇게 좀 등치가 있는 사람이 타면 뒤에서 있으면 좀 무서울 것 같아. 그 시간에, 새벽 시간에. 그래서 아마 옆에 타라고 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아, 나는 성공했어. 이런 택시 사기 수법이 많다고 들었는데 나는 당하지 않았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숙소에 딱 도착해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편의점에 가서 뭐 사 먹어야겠다 가지고 가는데 이제 뭔가, 뭔가 갑자기 팍 오는 거지. 아, 돈 계산 해봐야겠다. 근데 제가 공항에서 처음에 한국 공항에서 출발하기 전에 천, 천불을 바꿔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월세도 내야 되고 하니까 베트남에 생활해야 되니까 천불 정도를 바꿔서 딱 열 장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달러로 백 불짜리 열 장 그리고 베트남동으로 조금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혹 설마 설마 이래가지고 달러를 셌더니 일곱 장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제가 잊어버리려고 해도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공항에서부터 딱 열 장을 넣고 나는 집으로 왔어. 그래가지고 편의점을 가려고 셌더니 돈이 없는 거야. 그러면 어디겠어요? 아까 그 사람, 돈을 낚아챘던 그 사람. 그래서 내가 이거를 <laughs> 거기 베트남 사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는 카페에 이제 글을 막 올렸어요. 글을 막 올려가지고 아, 나 이런 이런 당한 것 같다. 그러니까 밑장 빼기라는 게 있대요. 그러니까 돈이 이렇게 있잖아요. 돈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보이시죠? 돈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앞에서는 이렇게 하나, 둘 하는데 이 밑에서는 이미, 이미 이렇게 한 장씩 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동시에 빼면서 위에는 이렇게 세는 거죠. 그래서 이 세 장은 없어지고 위에 걸로 이제 자, 맞지? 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나는 진짜 그 사람들이 기술이 조-, 좋은 게 <laughs> 이건 인정해줘야 돼. <laughs> 기술이 좋다고 하는 거는 인정해줘야 돼. <laughs> 물론 나쁜 기술이니까 따라하시지 마시고, 이 앞에서 이렇게 세면서 위에서 이렇게 세면서 이 밑에 손으로 이렇게 뺀다는 게, 아니 정말 눈 뜨고 코 베인다는 속담이 있는데, 아니 다 그렇게 당하니까 와, 너무 황당한 거예요. 제가, 제가 그렇게 당, 당했다는 거죠. 저는 제가 주장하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삼백 불을 제가 뺏긴 거죠. 어떻게 보면 도둑 맞은 거죠.
하, 아무튼 그때 생각하면 제가 그날 그렇게 허무하게 <laughs> 삼백 불을 뜯기고 진짜 제, 제 빰따구를 한 대 때렸어요. 정신 차리자. 이렇게 먼 나라까지 와가지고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이런 사건 사고를 당하면 외국 사람 저 같은 경우는 지쳐서 진짜 베트남에 살기 싫어진대요. 그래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대요. 뭐 이런 번번한 사건 사, 사고들로 인해서 지쳐서. 근데 저는 뭐 제가 잘못한 거니까 또 제가 평상시에 그랩을 불러서 갔으면 되는데 또 귀찮다고 또 이 그 핀 빌리지도 않고 그냥 가려고 했던 게 또 그랩이 좀 싸요. 일반 택시보다는. 택시보다 한 한국 돈으로 이삼천 원 정도 싼데 제가 그 이삼천 원 아끼려고 하다가 삼십만 원 돈, 삼십오만 원 돈이죠. 삼십오만 원 돈을 뺏겼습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은 저것처럼 이렇게 모험심을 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석대로, 정석대로 이제 그랩을 불러서 가시는 게 제일 좋고, 또 택시 회사들도 미터기 조작한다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제일 제가 타봤을 때 그래도 그런 조작이 없었던 게 비나선, 비나선이라는 택시 회사가 있는데 거기는 좀 괜찮아요. 거기가 한국으로 치면 뭐 좀 큰 회사 하니까 비나선 택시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큰 것도 별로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요. 그래서 저는 한국사, 처음에 여기 있던 한국 분들이 비나선 타지 말라고, 큰 거 택시는 사기가 많다, 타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타요. 별 차이 없어요. 정말 괜찮아요. 비나선 추천하고요. 그리고 다른 일반 택시들을 뭐 하늘색도 있고 이상한 택시 회사들 자세히 보면 회사들이 명칭이 다 달라요. 그런 회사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미터기가 있어도 뭔가 되게 빨리 빨리 올라가. 예전에 제가 그때 비가 와가지고 벤탕시장 끝에서 그 반, 반대쪽 끝까지 이제 택시를 타고 가는데 보통은 한 만, 만 천동, 만 이천 동 정도 나오는데 한국 돈으로는 한 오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정도 나오는데 이만 동 넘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두 배로 받은 거지. 그런 택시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웬만하면 비나선 타시고 웬만하면 그랩을 타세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